아니, 국민 세단 아반떼 풀체인지 드디어 실내까지 완전 포착됐다며?
맞습니다. 드디어 완전 풀체인지 팔 세대 모델을 준비 중인 아반떼인데요. 최근 스파이 샷으로 내외관 모두 윤곽이 거의 드러난 상황이라
이번에도 잘 팔리겠는데?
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현대차의 핵심 준중형 세단 아반떼. 과연 이번 신형의 실내외는 어떤 모습일지, 가격과 출시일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아반떼의 첫 등장은 천구백구십 년, 벌써 삼십오 년 가까이 대한민국 도로를 지켜온 말 그대로 국민 세단이죠. 에스유브이 대세 속에서도 최근 글로벌 판매량 삼십만 대를 돌파하며 건재함을 보여줬습니다. 그중 완전 변경을 앞둔 이번 팔 세대 아반떼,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Art of Steel을 적용한 첫 번째 세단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앞으로 현대차의 세단 모델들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가이드 모델이라는 셈이죠.
이번엔 디자인이 그렇게 많이 바뀌었던데 진짜야?
맞습니다. 이번 팔 세대 아반떼 디자인은 환골탈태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전면부는 최근 현대차 패밀리룩의 핵심인 H자 주간 주행등이 적용됩니다. 소나타 디엣지의 후면부와 비슷한 아이덴티티지만 특히 끝부분에서 악센트를 주며 한층 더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하단부에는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수평으로 길게 뻗은 라인이 연결되며 미래적인 시각적 효과를 부여해주고 있죠. 범퍼의 경우 수평으로 쭉 이어지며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죠. 측면은 길어진 전장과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새로운 캐릭터 라인이 도입됩니다. 기존 Z자형 라인 대신 직선으로 쭉 금속을 접은 듯한 패턴이 들어가면서 차체의 단단함을 더욱 강조하고 있죠. 또한 손잡이는 손을 넣어서 여는 타입으로 바뀌고 C필러에는 오페라 글래스 디자인을 더해 고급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 역시 현행 대비 속도감 있는 다면체 스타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후면부 역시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이어지고 H자 그래픽이 적용돼 소나타와의 통일감을 보여주면서도 한층 날렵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죠. 하단부는 스타일리시한 가니쉬와 디퓨저 형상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전기차 같은 매끈함이 느껴지며 상위 세그먼트 세단처럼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엔 풀 체인지에서는 인테리어가 핵심이라던데?
최근 유출된 스파이 샷을 보면 실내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현대차 차세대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플레오스 커넥트가 적용되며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대신 보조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완전 테슬라식 인테리어네? 신차 사려는데 믿을만한 딜러 없나?
요즘 같은 시대엔 발품 팔 필요 없습니다. 왜냐고요? 카랩이 있으니까요. 카랩 하나면 전국 삼천여 명의 딜러 견적이 내 손안에, 전국 딜러의 신차 견적을 앱에서 비교하고 클릭 몇 번으로 선택 끝! 게다가 딜러 상담 이후 영업전화 걱정 공오공 안심번호가 적용돼서 개인정보 걱정 끝! 계약 간 금전사고 발생 걱정 오천만 원 한도 백 퍼센트 보장하는 안심보증 서비스로 걱정 끝! 카랩에서는 일시불, 할부, 카드 캐시백, 보험, 신차 패키지, 내차 팔기까지 원스톱으로 해결됩니다. 그리고 신차를 출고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사십만 원 상당의 파손 분실 보장되는 카랩케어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카랩 다운로드하고 신차 견적 확인해보세요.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고 에이아이 음성 비서 글레오를 통해 내비, 음악, 공조 제어 등을 컨트롤할 수 있죠. 또한 아반떼 최초로 뱅 앤 올룹슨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고 ambient 무드 조명, floating 대시보드, relaxation 시트 등 고급 사양들이 적용되죠.
중형 세단 같은 프리미엄 감각이 물씬 풍기네. powertrain은 그대로 가는 거야? 아니면 달라져?
기본적인 라인업은 유지됩니다. 일 점 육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이 점 영 리터 엘피아이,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그리고 고성능 N모델까지 다양하게 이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주목되는데요. 최신 투 엠이디 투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기존 싱글 모터 방식보다 효율이 높고 소형화되어 공간 활용에도 유리하죠. 덕분에 연비는 더 좋아지고 주행 질감은 부드러워지며 정숙성도 한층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성비로의 아반떼, 이번엔 가격도 많이 오르겠네?
맞습니다. 현재 칠 세대 아반떼 가격은 스마트 트림 천삼십사만 원, 모던 트림 구십일만 원, 인스퍼레이션은 이천구백구십이만 원입니다. 하지만 팔 세대 아반떼는 역시나 full change이니만큼 불가피하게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스마트 트림은 약 이천삼백만 원 이상, 인스퍼레이션은 삼천만 원대 초반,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은 약 삼천오백만 원대, N모델은 삼천칠백만 원대가 예상됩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올해는 무리야?
공식 일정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초 사전 공개가 이뤄지고 일 분기부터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에스유브이 전성시대에도 불구하고 아반떼가 여전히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이번 full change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대의 새로운 철학 Art of Steel을 품은 아반떼 풀체인지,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